안녕하세요. 우니지니티비의 우니입니다. 정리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쪽에는 파워를 놓았고 이곳에는 기둥 타일을 놓았어요. 투명벽도 보이죠? 그리고 브릿지가 여기 있어요. 짧은 브릿지들만요. 그리고 나머지 브릿지들은 여기다 나왔어요. 트랙이라도 불러, 트랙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여기는 그래비트랙스 구슬을 놓았어요. 그리고 이곳에는 투명 플레이트와 판을 놓았어요. 이곳에는 프로 확장을 놓았고 이곳에는 캐쳐, 자유낙하, 스위치 등을 넣었습니다. 이곳에는 발코니들이 있는데요. 발코니와 더블 발코니가 있습니다. 터널과 리프터도 좀 있습니다. 마그네틱 캐논과 스쿠프는 이곳에 정리했고요. 스쿠프 할 때 스쿠 띄고 프 아닙니다. 제가 잘못 써서 이런 겁니다. 해머는 여기 있고요. spiral과 looping은 여기 있습니다. Volcano, tip tube, 점퍼는 여기 있고요. 여기에 플립도 나와 있습니다. 자리가 없어서 못 쓴 겁니다. 짚라인과 트램펄린은 이곳에 놓았고 출발점은 여기다 놓았습니다. Ball and spinner도 여기 넣었고요. 이곳에는 소용돌이, 교차로 타일 등을 넣었습니다. 커브 타일 상자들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커브 타일을 놓았습니다. 리본 타일도 넣었고 합류 삼 타일도 넣었습니다.
더북은 이곳에 놓았고 책은 이렇게 파일로 해놓았습니다. 이것으로 정리 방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